요즘 너 말야 참 고민이 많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나 봐. 언제나 함께 하던 너의 노래가 이제 들리지가 않아. 사실 넌 말야 참 웃음이 많아. 누가 걱정하기 전에 툭툭 털고 일어나 해맑은 미소로 날 반겨줄 거잖아. 쉬운 일은 아닐 거야. 어른이 된다는 건 말야. 모두 너와 같은 마음이야. 힘을 내보는 거야. 다시 너로 돌아가 이렇게 희망의 노래를 불러 새롭게 널 기다리는 세상을 기대해봐. 다시 달려가 보는 거야. 힘이 들고 주저앉고 싶을 땐 이렇게 기쁨의 노래를 불러 씩씩하게. 언젠간 모두 추억이 될 오늘을 감사해. 기억해 힘을 내 my friend. 쉬운 일은 아닐 거야. 어른이 된다는 건 말야. 모두 너와 같은 마음이야. 힘을 내보는 거야. 다시 너로 돌아가 이렇게 희망의 노래를 불러 새롭게 널 기다리는 세상을 기대해봐. 다시 달려가 보는 거야. 힘이 들고 주저앉고 싶을 땐 이렇게 기쁨의 노래를 불러 씩씩하게. 언젠간 모두 추억이 될 오늘을 감사해. 기억해 힘을 내 my friend. 널 위한 세상을 기대해. 힘이 들고 주저앉고 싶을 땐 이렇게 기쁨의 노래를 불러 씩씩하게. 언젠간 모두 추억이 될 오늘을 감사해. 기억해, 힘을 내, my friend.
Hi, good morning. Okay. Yes, and please, can I get a sticker for parking?
Yeah, sure.
Oh, yes, thank you.
너무 거기만 찍는 거 아니야?
So I need your name and address.
Mm-hmm. HYE.
And I'm gonna get your license plate.
Mm-hmm. 어머. 용아, 이 역광이어서 엄마 누군가 했다 지금. 너였구나. 너무 아름다웠어. 어머.
장난치다가 보트가 이렇게 확 flip 됐어.
맞아.
아니, 안 위험했어?
근데 안 위험하고
구명조끼 있었어.
아, 어.
재밌었는데
뭐.
선글라스를 잃어버렸어.
Oh my god. 야! 아, 잠깐만. 이게 일단 끊자. 아, 빨리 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다시 다시. 죽을 죄를 졌습니다.
아, 민영아, 네 월급에서 까.
알았어. 얼마였어?
한 달.
어?
선글라스 얼마였어?
아니, 일단 가세요. 민영아, 빨리 가세요. 가세요. 응. 선아, 저기 쓰레기통.
나 봤어?
몰라.
다시 찍어줘.
아, 빨리 가.